예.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이제 연습실을 갈 거고요. 자, 오늘의 데일리 룩입니다. 오늘 좀 춥다 해서 이렇게 좀 두껍게 입어봤어요. 네, 이제 그러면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서 연습실까지 되게 가까워가지고 걸어서 한 10분 안 걸려요. 낮잠을 자고 있나 봅니다. 힙합 댄스 보이시죠? 5층이라서 좀 많이 이렇게 열쇠를 짜자잔. 여기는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. 정말 연습하다 먹으면 꿀 같은 정수기. 여기 경치가 정말 좋아요, 여러분. 여기가 경남대인데 뒤에 산이 있고 막 이렇게 하늘이 있어서 노을 질 때 보면 진짜 이쁩니다. 여기는 이제 노래를 틀 수 있게 조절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또 방이 한 개 더 있어요, 연습실이. 짜잔. 여기 있는데 여기는 되게 멋진 이런 그래피티 그림들이 있습니다. 예, 이제 정말로 연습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